안녕하세요. 하늘소리교회 이모상 목사입니다. 2021년 3월 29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20장 41절에서 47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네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모든 백성이 들을 때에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부활을 믿지 않는 사두개인들의 질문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고 대답하셨습니다. 그러자 사두개인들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게 되었죠. 그러자 그 말씀을 듣고 있던 서기관들이 선생님 잘 말씀하셨나이다 라면서 사두개인들의 입을 막으신 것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칭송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들을 바라보시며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는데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누가복음 20장 41절에서 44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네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이 말씀은 시편 110편을 인용하신 말씀입니다. 시편 110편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시편 110편은 다윗의 시인데 다윗은 하나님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셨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내 주는 메시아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메시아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것을 예언하고 있죠. 누가복음은 물론이고 복음서들도 다 그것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자신의 후손인 메시아에게 주님이다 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런 뭔가 모순되어 보이는 이 문제를 통해서 서기관들, 넓게는 당대의 종교 지도자들, 더 넓게는 유대인들에게 그들이 메시아가 어떤 존재인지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이것을 말씀하시려는 것입니다. 메시아가 다윗의 후손이다 라는 것은 사무엘하 7장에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약속의 그 기반이 있습니다. 사무엘하 7장 12절입니다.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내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이 약속은 다윗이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지어드리겠다 이런 마음을 가졌을 때 하나님께서 선지자 나단을 보내어 하신 말씀 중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 앞에서 하나님은 다윗에게 내가 언제 너희한테 집을 지으라고 한 적이 있느냐? 내가 이때까지 장막에 거하였지만 너희 보고 집을 짓지 않았냐고 요구한 적이 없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내가 너를 목장에서 양치기 하고 있을 때 그곳에서 불러내어 너로 왕을 삼고 너에게 모든 것을 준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은 물론이고 우리에게 분명히 확인시켜 주시는 내용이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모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살피신다 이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내놓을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무엇이 부족한 분이 아니시니까요. 하나님으로부터만 우리의 필요한 것이 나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는 것이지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것을 하나님이 먼저 확인시켜 주시고 나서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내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이런 약속을 주시는 겁니다. 다윗이 자기 가문을 왕가로 만들었고 이스라엘이라는 왕국을 세웠습니다. 그러면 왕의 후손들은 조상을 잘 가져서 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후손들은 늘 자신의 왕권과 왕국으로 인해서 왕국을 처음 세운 다윗에게 감사해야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후손으로 올 메시아를 주님이다 라고 불러야 하는 그런 입장에 서 있는 것입니다. 왜 다윗은 메시아를, 후손인 메시아를 주님이다 라고 불러야 하는 그런 입장이 되었을까요? 시편 40편을 보겠습니다. 시편 40편 1절에서 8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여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그때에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히브리서 10장을 보면 시편 40편 7절에서 8절의 말씀은 예수님의 초림을 의미하는 내용으로 인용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예수님은, 그러니까 메시아는 앞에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꺼내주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등장했습니다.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빠져나올 수 없었던 나를 하나님께서 주의 법을 행하시며 기뻐하시는 메시아로 꺼내신다. 바로 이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 이야기를 하는 과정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 시편 40편 5절에서 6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그리고 나서 메시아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제사가 아니다. 하나님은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않으신다. 하나님께서 대신 우리에게 메시아를 보내셨다. 이렇게 정리되는 것이죠. 그러면 다윗은 왜 이런 고백을 할 수밖에 없었는가? 그 이해를 위해서 시편 51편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편 51편 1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리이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또 시편 51편 16절에서 17절입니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시편 51편은 그 제목에 있는 것처럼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다윗에게 왔을 때 한 회개의 시입니다. 다윗은 범죄하면서도 자신의 죄악된 현실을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선지자 나단이 와서 꾸짖을 때에서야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시편 51편에 회개의 기도를 하게 된 것이죠. 다윗이 그 과정을 통해서 깨닫게 된 것이 무엇입니까? 자기가 죄를 지으면서도 모르더라. 왜 그런가 보니까 그 죄가 본성이기 때문에 그렇더라. 내가 죄악 중에 출생했구나. 나는 죄로 만들어져 있구나. 내 구성 요소 요소가 다 죄구나. 나는 하나님 앞에 내놓을 수 있는 것이 없구나. 선한 것이 하나도 없고 의로운 것도 하나도 없구나. 나는 하나님을 모시고 살 수 없으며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존재구나. 바로 이것을 깨달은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바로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때 하나님께서 알게 해주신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속죄양, 메시아를 준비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계속 하나님은 번제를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제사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상한 심령을 원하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왕이기는 하지만 그 주제가 죄악 중에 출생한 죄의 요소로 만들어져 있는 사람에 불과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맡기셔서 왕 역할을 제대로 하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와 진리와 거룩과 어떤 실력과 내용이 있어야 하는데 다윗에게는 그런 것이 없다는 것을 확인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일을 완성하시고 가능하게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그의 종 곧 메시아를 준비하고 계시고 그 메시아를 통해서만 이 모든 일이 가능하다는 것을 다윗이 확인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기가 먼저 태어났고 자기가 초대 왕임에도 불구하고 후손에게 무슨 혜택을 주지 않고 오실 메시아를 통해서만 모든 것이 가치 있어지며 의미 있어지며 메시아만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이고 구세주고 희망이고 답이라는 것을 확인하고, 그래서 그분을, 메시아를 주님이다 라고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하시려는 말씀의 핵심입니다. 왜 다윗이 자기 후손으로 오는 메시아에게 주라고 했겠느냐? 그러니까 다윗이 가진 게 뭐냐? 다윗이 이룬 게 뭐냐? 아무것도 없지 않느냐? 메시아를 통해서만 진정한 가치와 영원한 소망이 가능한 것이다. 바로 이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나 그들은, 서기관들은, 바리새인들은, 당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메시아가 무엇을 하러 오는지, 메시아가 왜 필요한지는 모르고 다윗의 왕권과 영광과 자랑을 회복하러 오는 후손으로서의 메시아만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못 알아먹고 예수님을 자신들의 경쟁자들을 이기기 위한 수단으로만 사용할 뿐이다. 바로 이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거룩에 대하여, 하나님의 뜻에 대하여는 아무런 관심이 없고 자기 욕심을 채우는 것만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누가복음 20장 45절에서 47절입니다. 모든 백성이 들을 때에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에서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지금 예수님께서 서기관들을 삼가라 하시며 지적하신 내용들은 결국 무엇입니까? 다 자신을 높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욕심을 이루는 것들이죠. 그들은 좋은 옷을 입고 시장에서 문안받으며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에 앉으려 할 뿐만 아니라 기도도 보여주기 위해서 길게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궁핍한 과부의 가산을 그럴듯한 명분으로 삼키고 있을 뿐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 또 안타까운 것은 이것이 오래전 서기관들의 문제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날 기독교 안에서, 교회 안에서 이런 사람들을 흔히 발견하지 않습니까? 신앙을 자기를 높이기 위한 방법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직분을 계급으로 생각하고 종교적인 행위를 한 것, 그러니까 기도를 몇 시간 했다, 성경을 몇백 번 읽었다, 내가 새벽 예배를 한 번도 안 빠졌다, 이런 것들을 자랑으로 삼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심판하고 죽이죠. 만약에 그리스도인을 자처하면서도 신자가 되어 얻으려는 것이 결국에는 자기 자랑이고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한 것에 불과하다면 서기관들처럼 예수님의 책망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물론 예수 믿으면 좋습니다. 예수 믿으면 복 받죠. 그러나 그 복이 좋은 이유는 예수님께서 우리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영원하고 완전한 기쁨과 평안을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에 참여하게 하셨기 때문이지 세상에서의 영화와 자랑과 영광을 채워주셨기 때문은 아닙니다. 그런 것은 애초에 약속된 적이 없죠. 그런 것들은 결국에는 썩어지고 사라질 것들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것을 주시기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허락하신 복은 사랑이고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고 그 어떤 상황에도 사라지지 않는 기쁨과 소망입니다. 사라질 것들에 집착하느냐, 정작 붙잡아야 할 것들을 놓치고 있지는 않은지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점검하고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겐 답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답이시며 예수님만이 답이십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